더덕 하나 봤습니다. 드디어 쓸만한 것 같아요. 그냥 보기에는 한번 캐봐야 알겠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쓸만해 보입니다. 줄기가 상당히 좋아요. 야, 이게 괜찮은데 어디서 나왔나? 여기쯤에 있는 것 같아요. 이거 캐볼까요? 이씨, 아씨, 한 손으로 자꾸 캐기가 쉽지 않네요. 어, 깊어요. 아, 쓸만합니다. 쓸만한 거 하나 나왔어요. 아, 오늘에서는 장, 오늘의 장원입니다. 상당히 큽니다. 굵어요. 오늘 먹을만 하겠어요. 감사합니다.